안녕하세요. 저는 동두천에 사는 김개미라고 합니다. 서울에 진짜 오랜만에 와봤고요. 오늘 여러분과 같이 나눠보고 싶은 시는 달리와 달리는 기분입니다. 달리와 달리는 기분. 가끔 달리와 달리는 꿈을 꾼다. 달리는 늘 고양이이고 나는 나일 때도 있고 지금보다 어린 나일 때도 있고 고양이일 때도 있다. 어떤 때는 달리가 나를 등에 태우고 달리고 어떤 때는 내가 달리를 등에 태우고 달린다. 어젯밤에는 찌르레기가 내려앉은 산기슭을 달렸는데 달리는 개울가까지 가자고 하고 나는 상수리나무 숲까지 가자고 해서 개울가에도 가고 상수리나무 숲에도 갔다. 달리도 나와 달리는 꿈을 꿀까? 꿈을 꾸고 나면 내가 달리를 더 사랑하게 되는 것처럼 달리도 나를 더 사랑하게 될까? 달리와 빗속을 달릴 때는 찢어진 풀잎이어도 상관없고 발에 밟힌 바람이어도 상관없다. 죽을 때 이 꿈이 생각났으면 좋겠다. 네, 이 시는 제가 한 3년 정도 전에 꿈을 꾸고 나서 적은 시거든요. 꿈을 꾸는 동안에도 굉장히 행복했었는데 깨고 나서도 한참 또 행복했었던 그런 시였어요. 한 3, 4년 지난 지금도 가끔 이 꿈을 생각하면 너무나 이렇게 행복해지는데 꿈이 약간 선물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선물은 선물을 받은 사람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선물의 크기가 달라진다고 생각하는데 이 선물은 갈수록 저에게서 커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시를 낭독해 보았습니다. 달리와 달리는 기분은 나와 나, 나와 고양이의 이야기를 쓴 책인 것 같고요. 특히 나와 고양이의 관계가 좀 많이 나오기는 하거든요. 근데 이 책을 쓰면서 제가 느꼈던 것은 제가 고양이를 대하는 이 자세가 제가 아마 삶을 대하는 자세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 책에 나오는 달리가 누구냐면요. 바로 저희 집 고양이인데요. 이 친구예요. 이 친구한테 이 시집의 지분이 엄청나게 있는 거죠. 고맙다 달리야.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어요. 앞으로 여러 번 더 꽁꽁 얼었다 풀었다 해야지 이제 봄이 올 것 같은데요. 이렇게 추울 때 굉장히 따뜻한 게 필요하지 않습니까? 이 책에 되게 따뜻한 내용 많이 들어있거든요. 이 책이 겨울을 지나는 동안에 여러분들께 따뜻한 위로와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